김병윤의 취중진담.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생맥주 한잔 마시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아주 숨겨진 얘기를 속속들이 파헤치는 김병윤의 취중진담입니다. 오늘은 한류의 원조. 여러분 궁금하시죠? 한류는 문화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류 스포츠의 원조입니다. 농구계의 거성 신동파 감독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파 형.
<laughs> 오래간만에, 오래간만에.
아이고, 얼마나 뵙겠습니다. <laughs> 네.
예, 예,
아, 얼굴 좋아지셨네요. 네.
예.
요새 어떻게 지내세요?
요새 뭐 하루 쉬고 그 다음날 또 놀고 <laughs> 그래. 그냥 <clears throat> 이제 협회 일도 다 은퇴를 하고 대한체육회 이사도 제가 한 4년 했거든. 그러니까 그런 그만두고 이제는 저 매주 일주일에 두 번씩 내 건강을 위해서 이제 등산을 하고 그리고 이제 시간이 있을 때마다 이제 뭐 바둑 좀 두고 그리고 이제 손자들 보는 재미로 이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백수가 과로 산다 그러는데. <laughs> 아, 요새 어떻게 그럼 동료분들 많이 만나세요?
예.
예전 동료들?
아, 그럼요. 그럼 내가 국가대표 했을 당시에 그야말로 그 아시아에서 우리 농구가, 남자 농구가 미국에서 들어온 지 60년 만에 우리가 우승을 했거든요. 그 당시에. 그게 이제 1969년도인데, 그 당시에 그 멤버들을 두 달에 한 번씩 저희가 만나. 정기적으로 우리 그 모임이 있어요. 그래서 금년 11월 달에 태국의 수도 방콕, 거기에 60년 만에 우승했던 제5회 아시아 농구 선수권 대회를 우리가 우승을 한 지 지금 만 50년이 됐어요. 그래서 그때 그 멤버들, 우승했던 멤버들이 거기 다 같이 가기로 했어요. 감독, 김영기 감독서부터 선수 전부. 그래서 전원이 그 태국의 방콕을 한번 다녀오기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한잔 하시죠. <laughs>
예.
요새 그 김영기 감독 이하, 그래서 사실 김영기 감독께서 선수 생활을 같이 하셨잖아요. 형님이 현역 때.
그렇죠. 내가 국가대표에서 3년을 같이 뛰고, 그분이 이제 중소기업은행 감독하시면서 제가 또 선수로 뛰었어요. 기업은행에서 선수로. 그래서 뭐 다른 그 임원분들보다 뭐라 그럴까, 뭐 형님 형님 하니까 뭐 저보다 8년 선배시거든. 그런데 지금도 형님 형님 해요. 예, 그래서 가끔 뵙고 또 건강하시더라고요. 예.
근데 그 궁금한 게 그 동파 형은 농구를 어떻게 그 시작하게 됐던 거예요?
아유, 또 얘기를 해야 되네. <laughs> 사실 저는 초등학교 다닐 때 야구에 미쳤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1950년대 우리나라 야구의 대표적인 이 선수가 있었어요. 박현식 저 선수라고요.
예, 예.
나도 박현식 선수 같은 선수가 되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초등학교 때 그 을지로 사가 거기 제가 살 때인데 조그만한 골목 거기서 야구하고 청계천 그 이렇게 물이 흐르고 이럴 때 그 조금 모래가 있어요. 거기서 야구 시합을 하고 동네 친구들하고 이랬는데 사실 휘문중학교에 저 1학년에 입학하면서 야구부에 들었어요.
아, 아, 어,
내가 자원해서 들었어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한 두 달 정도 지났나? 그때 야구 선수라는 게 뭐 중학교 1학년 들어가서 어디 헌 선배들이 끼다 남은 그 클럽을 그걸 하나 얻어가지고 볼이 이렇게 굴러오면은 그거 주워서 이제 다시 주고 이러는 거지 뭐 다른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될까? 이렇게 그 남은 거 이렇게 치워주는 역할 막 그러고서도 휘문중학교의 야구 선수가 됐다는 게 하나 뭐 자부심 뭐 이렇게 했는데 한 두 달 지났나요?
예.
그 감독 선생이 나보고 한번 불러요. 오라고. 갔더니 너 신동파 야구는 그 몸이 이렇게 튼튼해야 되는데 너는 키만 크고 몸이 너무 약해서 야구하기 적격하지가 않다는 식으로 하면서 공부를 하라 이거야, 내일부터. 근데 그게 사실은 <clears throat> 쫓겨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 어린 마음에 그 다음 날서부터 그 등교 올 때, 공부 끝나고 방과 후에 퇴교 올 때 그 야구장을 등지고서 안 보고 그러고 이제 학교 생활을 했는데, 그러고서 한 또 몇 달 있다가 전교생이 그 이제 조회수잖아요. 조회수는데 어떤 선생님이 툭툭 쳐요. 그래서 보니까 나오라고, 일로 나오라고 그래서 나갔더니 한 30명을 뽑아놨어요. 우리 학년에서. 근데 내가 키가 제일 크니까 뽑아놔서 <clears throat> 이따가 방과 후에 7교시 끝나고 우리 사무실로 오라고, 내 자리로. 그러니 내가 학교 들어간 지 지금 몇 달 되지도 않았는데 그 선생이 어디 뭐 가르치는 선생인지도 모르고 이러는데 얼떨결에 알았다고 네 하고서는 그날 7교시 끝나고 그 교무실이 3개가 있는데 거길 다 이렇게 들여다봤어요. 그랬더니 저 구석에 그 선생님이 계시더라고. 갔어요. 너 이름 뭐야? 그래요. 신동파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뭐야? 그래. 신자 동자 파자입니다. 그랬더니 그럼 이름 참 재밌다. 그래요. 너 특별 활동하는 거 있어 없어? 없습니다. 야구부에서 쫓겨났으니까요. 내일부터 체육복 가지고 농구장으로 나와. 그냥 얼떨결에 그 다음날 저 체육복 가지고 농구장에 나왔습니다. 그게 이제 1957년 한 6월, 7월 되는데 그때부터 농구를 한 게 지금까지 이제 61, 2년 동안 농구하고 같이 생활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운명이라는 게 참 내가 하려고 그랬던 건 안 되고 거기서 퇴짜 맞고 야구에서 퇴짜 맞고 홧김에 에라 모르겠다. 뭐라 그럴까, 그 어린 마음에 그 홧김에 농구를 하게 된 것 같아요. 지금 지나고 보니까.
이 자리에서 동파 형한테 제가 한 말씀 여쭐게요. 야구했으면 농구의 신동파만큼 이렇게 유명해졌을 것 같아요?
나도 그 생각을 하거든. 그 생각을 하는데 내가 조금 뭐든지 정확한 편이에요. 동네에서 구슬치기를 해도 내가 다 땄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운동신경, 동그란 거에 대한 운동신경이 있었는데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야구를 했다.
피차를 하지 않았을까.
아, 예, 예, 예.
왜냐하면 정확했으니까. 그런데 지금 농구를 지금 이렇게 60여 년 동안 농구계에 있으면서 지금 농구를 한 거에 대한 후회한 적은 한 번도 없어.
아.
<laughs>
<laughs> 만약에 형 같으신 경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저희들 그리고 일반인들이 생각할 때도 야구보다는 농구의 신동파. 사실 한국에서 동파 형처럼 이렇게 불세출의 스타가 나오기 참 그때는 상상도 못했을 거 아니에요.
그 당시에는 좀 먹고 사는 것도 힘들었고, 그래서 제가 이제 농구, 내가 외아들이고 그래서 또 농구를 한다는 거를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반대하셨어요. 그래가지고 학교 농구 부장 선생 만나서 농구 안 시키겠다고까지 이제 하시고, 그냥 훈련하고 집에 들어오면은 밥도 못 먹고 가방 딱 저기다 팽개쳐 놓고 저녁을 못 먹으니까 힘이 들어서 피곤해서 그냥 떨어져 자고 이러니까 성적은 점점 점점 떨어지지. <laughs> 그러니까 외아들인데, 그래가지고 학교 찾아오셔서 이제 이렇게 농구 안 시키겠다고 그랬었는데, 그때는 이제 제가 이미 농구에 미치기 시작했을 때예요. 농구에 대한 매력을 내가 한마디로 얘기하라 그런다면 누가? 나는 서슴지 않고 얘기해요. 우리나라 전 종목의 구기 종목 중에 공이 제일 큰 게 농구공이에요. 농구공보다 큰 거 없어요. 배구공도 적고 다 적어. 그런데 그 제일 큰 공을 집어넣는 그 링은 제일 작아요. 축구 골대가 얼마나 넓어요. 예? 배구도 그 코트에다만 때리면 되는데 농구 코트는 그거 집어넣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매력, 거기에 내가 홀딱 반한 것 같아요.
큰 사람은 역시 틀려요. 한잔 하시죠. <laughs>